아마도 이 영상은 화요일 오후에 올라올 것 같다. 일요일 자동으로 다섯 시에 눈이 떠졌다. 자동이다. 아니, 어떻게 보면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거의 선잠을 자는 것 같다. 두 시에 깨어났다가 다시 네 시에, 다시 다섯 시에 깨어나는 것을 반복하는 것 같다. 오늘도 역시 같은 패턴으로 일어났다. 옷을 입고 어제 주문하여 오늘 새벽 배송 온 쿨 마스크를 착용해 보았다. 허리 보호대를 착용하고 다시 삼십 분쯤에 출발했다. 일요일 아침이라서 차들이 많지가 않았다. 도착을 해서 안에 들어가 보니 일을 구하고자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 소위소의 의자에 빈 의자가 빈자리가 없을 정도였다. 대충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 정도가 자리에 앉아 있었다. 보통보다 많은 숫자였다. 평일에는 보지 못한 분도 계셨다. 보통 평일에는 일을 배정받아 자리에서 일어나는 분들이 많았지만 오늘은 달랐다. 배정받은 분도, 배정받은 분보다는 배정받지 못하고 그냥 집에 가시는 분들이 더 많았다. 나도 여섯 시 오십 분까지 있다가 소장님의 눈도장을 찍고 밖으로 나갔다. 일요일과 월요일까지는 일을 하고 화요일날 쉬려고 하였는데 오늘까지 쉬라고 하는 하늘이 계신 듯 하다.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빵과 물을 사서 먹고는 집으로 들어갔다. 그때부터는 잠을 내리잤다. 밥도 안 먹고 계속 잤다. 일어나 보니 오후 세 시가 다 되었다. 이미 점심은 다 먹고 난 뒤라서 점심을 대충 먹고 다시 두 시간 정도를 더 잤다. 일어나서 딸내미를 기차역까지 바래다 주고 이번 주에 먹을 백숙의 재료인 닭을 한 마리 사서 들어갔다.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잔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보니 삼 일 동안 쉬지 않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려고 잠을 설친 것이 원인인 것 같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니 잠이 많이 부족한 것도 있었고 갑자기 너무 무리하게 일을 해서 피곤한 것도 있었을 것이다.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을 쉬고 나니 몸도 마음도 편해지는 것 같다. 특히 손을 쥐는 것이 많이 편해졌다. 오늘은 운동을 좀 하고 자야겠다. 그래야지 내일 새벽에 다시 일을 갈 수 있기에 딱 열두 시까지만 작업을 하고 자야겠다.